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브이룩업이라는 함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 브이룩업이라는 함수 하나만 알아도 실무가 굉장히 편해져요. 네, 어떻게 하는지 예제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다가 이름을 입력하면 총 합계가 나오게 하고 싶어요. 이게 지금 우리 반 성적표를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여기에다가 여기 있는 이름을 입력하면 총 합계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그러면 총 합계 가져오기 이 칸에다가 클릭을 하시고, 자, 는 브이룩업이라는 함수를 쓸 거죠. 브이엘 쓰다 보면 밑에 나오고요. 자, 더블 클릭하셔도 되고 탭키를 누르셔도 되고, 그러면 자동으로 써지고 괄호까지 열려요. 에프엑스를 눌러서 요 칸을 참, 참고하셔서 써보도록 할게요. 자, lookup value, 우리가 표 천열에서 찾으려는 값은 여기 써져 있는 이름이죠. 여기에 어떤 이름이 써지냐에 따라서 총 합계가 달라지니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데이터를 검색하고 추출하려는 표. 자, 이 이름을 여기에서 찾으시는 거고요. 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게 이름이면 이 이름부터 데이터 범위를 지정해 주셔야 돼요. 우리가 지금 찾으려고 하는 값은 이름이기 때문에 자, 이름을 천열로 두고 범위 지정을 해주셔야 돼요. 자, 세 번째는 방금 범위 지정한 범위에서 가지고 와야 할 값은 총 합계죠. 자, 총 합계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열에 있죠. 자, 다섯 번째 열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는 열 번호를 써줘요. 자, 오. 자, 네 번째 칸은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을 찾을 거기 때문에 false라고 쓰시거나 false와 같은 값을 가지는 영이라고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고 확인. 그러면 이름을 쓰고 엔터를 툭 치면 이 이름에 맞는 총합계가 여기 나오게 되죠. 자, 여기다가 다른 이름도 한번 써볼게요. 하고 엔터. 이런 식으로. 자, 밑에 이런 직위별 지급 기준표가 있어요. 이 직위별로 상여금, 근무수당이 이렇게 달라지는데요. 어, 여기에 우리 회사에 어, 사원 이름들이 이렇게 써있고 어, 직위가 써있어요. 이 직위에 맞춰서 이 사람이 상여금을 얼마를 받는지를 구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브이룩업이라는 함수를 써서 찾아볼게요. 자, 여기 직접 한번 이제 써볼게요. lookup value 찾으려는 값은 여기 앞에 써져 있는 요 직위라는 값이고요. 쉼표, 이 직위라는 값을 여기 위에 있는 이 표에서 찾아서 그 다음에 쉼표, col index number는 상여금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방금 위에 범위 지정하셨던 표에서 첫 번째 열, 두 번째 열, 두 번째 열이죠. 자, 이, 쉼표, 그 다음에 정확히 일치하는 것을 찾겠다. 그래서 영 쓰시고 괄호 닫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하고 엔터를 하시면 첫 번째 행은 잘 나올 거예요. 그렇지만 얘가 자동 채우기를 해서 밑으로 이렇게 내리다 보면 밑에 있는 값은 나오지 않게 되죠.
자, 이게 왜 밑에 있는 값이 나오지 않냐면요. 자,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 색깔로 자, 이렇게 표시가 되죠. 여기 파란색 부분, 요 직위를 찾아서 요 빨강색에서 가지고 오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줄은 여기 빨강색에서 요 파랑색을 찾아서 가지고 오는 건데, 이 빨강색 범위가 지금 이렇게 밀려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여기 지금 표가 밑으로 밀리고 있죠. 자, 세 번째 줄. 자, 여기도 보시면 요가 여기가 이제 하나 더 밀려서 여기 아래까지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 있는 표는 밀리지 않고 정확히 딱 이 표를 고정시켜 놔야 되죠. 여기 이렇게 고정시켜 놔야 되는데요. 이 고정시켜 놓는 방법이 앞뒤로 달러 표시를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달러 표시를 어떻게 붙이냐면 에프 사를 눌러서 붙였었죠. 자, 다시 한번 해보면, 자, 는 브이룩업이라는 함수를 이용할 거고요. 찾을 값은 앞에 과장이고요. 자, 쉼표, 우리가 table array 이걸 어디서 찾을 거냐면 위에 있는 표, 그 다음에 에프 사를 눌러서 이 표미를, 이 표를 고정시켜 주셔야 돼요. 절대 참조로 고정시켜 주셔야 이 달러 표시를 붙였다라는 거는 어, 얘를 고정시켰다라는 거예요. 이 범위를. 그래서 자동 채우기를 하더라도 밑으로 내려오지 않도록 고정시켜 주시고요. 자, 쉼표를 누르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몇 번째 열에 있는 값을 가지고 올 건지, 자, 두 번째, 그 다음에 쉼표 영, 가로 닫고, 자, 요렇게 해주시고 얘를 자동 채우기 해주시면 잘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밑으로 잘.
이 브이룩업이라는 함수를 조금 더 활용을 해보면요. 자, 경력, 재직증명서라는 이런 양식이 있고요. 여기에 사원 목록이라는 시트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우리 사원, 성명, 주민번호, 입사일자, 퇴사일자, 부서 직급, 주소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은 이런 데이터 시트가 있고요. 자, 경력증명서에서 여기에다가 성명을 입력을 하면 주민등록번호, 부서, 직급, 네, 주소 이런 것들이 자동으로 뜰 수 있게끔 하고 싶어요. 자, 그럼 여기에다가 이름을 입력을 하는데 요 사원 목록 시트에 있는 요 이름 외에는 다른 이름은 어, 들어가지 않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목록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데이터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 하셔서 여기에다가 목록, 자, 여기 범위에다가 사원 목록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범위를 지정을 해볼게요. 자, 범위를 지정을 했는데 여기에 성명이라고 이렇게 뜨죠. 자, 범위가 뜨는 게 아니고 성명이라고 뜨는데요. 이거는 지금 이름에 지금 이만큼의 범위를 성명이라고 이름 정의를 해놔서 그래요. 이름 정의라고 하는 거는 여기 이름 상자 부분에 범위 지정을 하시고 성명이라고 이름을 써놨기 때문에 네, 여기 이렇게 성명, 사원 목록, 네, 이런 식의 범위가 들어가 있죠. 네, 지금 지정이 되죠. 사원 목록은 여기 전체. 네.
자, 이제 여기에 이름을 입력하면 주민등록번호, 주-, 부서, 직급, 주소 이런 것들이 뜰 수 있게끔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 사원 목록 시트에 보시면 주민등록번호는 두 번째 열에 있죠. 자, 경력증명서에 가셔서 주민등록번호 칸에다가 는 브이룩업으로 찾아볼게요. 앞에 찾을 값 여기 이름이고요. 쉼표 table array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table array는 사원 목록 이 전체가 되겠죠. 근데 이 전체는 우리가 아까 이름 정의를 사원 목록이라고 해놨기 때문에 사원 목록으로 그냥 쓰면 엑셀이 이제 인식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쉼표 몇 번째 열에 있냐면 하나, 둘, 두 번째 열에 있죠. 주민등록번호 두 번, 두 번째 열 쉼표 영 하고 가로 닫고 엔터를 하면 자, 여기에 이름을 다른 이름을 입력할 때마다 여기 주민등록번호가 써지죠. 자, 이런 방식으로 얘는 부서, 직급. 자, 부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열에 있고요. 자, 얘를 복사해서 한번 써볼게요. 얘는 부서는 다섯 번째 열에 있고요. 자, 직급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열에 있죠. 자, 컨트롤 브이 해서 얘는 여섯 번째 열에 있고요. 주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열에 있죠. 그래서 여기 열이 일곱 번째 열. 자, 그럼 보시면 여기에 이름만 다른 이름을 이렇게 입력했을 때 옆에가 자동화돼서 다 뜨는 게 보이시죠? 자, 오늘은 브이룩업이라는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이 브이룩업이라는 함수 하나만 아셔도 문서를 자동화시켜서 실무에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더 자세한 내용은 동부여성가족원 오피스 실무반에서 배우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